다양한 용도의 미니 냉장고 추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미니 냉장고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미니 냉장고는 미용용품이나 화장품을 보관하기에 딱 좋아요. 작고 소형이지만 성능은 정말 좋답니다. 컴프레서 쿨러 워머로 이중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자동차나 집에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냉장고 안에는 싱글 도어로 수납 공간도 넉넉해요. 또한 에너지 소비 등급도 아무도라서 전기 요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냉장고 높이는 89cm 이하, 폭은 60cm 이하로 소형이지만 수용량은 60리터 이하로 충분해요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미니 냉장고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함에 놀라실 거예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이 냉장고, Zhi Gao 냉장 및 냉동 냉장고, 컴팩트 에너지 효율적인 냉장고 220V 정말 대단해요. 신선도 존과 슈퍼 프리즈 그리고 슈퍼 쿨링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높이도 89cm 이하, 폭도 60cm 이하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. 문도 두 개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에너지 소비 등급도 1등급으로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나요. 냉장고 내부는 저온 저장과 얼기 냉장이 가능해서 음식물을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정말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냉장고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미니 메이크업 냉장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미니 냉장고는 화장품을 보관하기에 딱 좋아요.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주어 화장품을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소형이지만 내부 공간이 넓어서 500ml 캔이나 화장품, 심지어 당뇨 의료기까지 수납할 수 있어요. 조용한 운전소리로 밤에도 편히 사용할 수 있어요. 생각보다 크기가 크다는 리뷰도 있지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번에 새로운 화장품 보관 방법을 찾고 있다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